춘추입니다. 돈이 별로 없어요. 왜 이렇게 없을까요? 돈이 왜 안 모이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춘추 이목이 있으니까 이목 친구를 뽑아야 된다고 전에 한번 돌렸었는데 그때 건졌던 게 구런이었나? 왕이 구런? 뭐 이런 거 주웠는데 제가 원하는 건 오직 염파뿐입니다. 마일리지가 없어가지고 염파가 뽑힐지 모르겠는데 마일리지가 다 차도 염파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요즘은 국가장수연회라고 해가지고 뭐 1시까지 안 기다려도 되고 그냥 전에 나라 끝나면 째깍째깍 이렇게 바로 열립니다. 춘추가 끝나면 바로 추한 열리고요. 여기 보면 장수창도 여유가 있고 돌리죠. 염파 전승단을 먼저 사놨단 말이야. 누가 시작부터 씹고. 이런 애들 필요 없다고. 너의 필요 없다고. 아이, 맞다. 얘네가 춘추구나. 얘랑 얘 여자친구 나오겠지. <clears throat> 히카. 여자 목소리가 좀 불길한데. 불길한 예감은 이럴 줄 알았어, 얘가. 이씨, 조금 더 올려가지. 필요 없어. 에이씨. 어림없지. 필요 없어. 정원재가 이거 왜 나와. 에이씨. 돈 없다고 지금 이것도 싹싹 긁어온 건데. 픽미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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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대체, 대체, 씨.
왜 동지를 팔았나?
몰랐으니까. 해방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